안녕하세요. 2023년 8월 마음챙김연구소 프로그램 안내를 영상으로 좀 설명해 드리려고 그래요. 몇 개의 프로그램이 있는데요. 가끔 문의 주시는 분도 있는데 좀 설명해 드리면 좀 더 도움이 될 것 같아가지고 있겠습니다. 첫째는 월요일날은 매주 월요일은 수행독서 모임을 해요. 그래서 명상, 수행 관련된 좋은 책을 읽고 같이 토론하는 시간을 갖습니다. 예전에는 페이퍼를 작성해서 돌아가면서 페이퍼를 토대로 토론하는 시간을 가졌는데요. 사람들이 이제 페이퍼 작성하는 거 불편해가지고 책 읽고 마음에 닿는 구절, 그리고 자신의 소감, 그리고 토의할 주제, 이런 걸 갖고 와가지고 같이 자유롭게 토론합니다. 올해 들어서 티벳 명상에 대해서 책을 쭉 봤어요. 좀 어려운 책도 보고 좀 재미난 책도 보고 그랬는데, 이번에는 이어서 티베트 마음수련법 로종이라는 책을 봅니다. 티벳 수행은 밀교라고 그래요. 그게 뭐냐면은 비밀리에 수행 방법을 이렇게 안내를 이제 한 거예요. 근데 이제 책으로 그 밀교의 내용을 우리가 접할 수 있게 됐습니다. 아주 쉽고 재미나게 되어 있고요. 우리가 갖고 있는 좋은 마음을 키우는 방법으로 여러 가지 수행 방법이 안내가 되어 있어요. 큰 주제만 제가 좀 읽어볼게요. 삶의 진실을 성찰하라. 그리고 보리심을 개발하라. 지혜와 자비심을 개발하는 실제 수행. 그래서 여러 가지 수행하는 방법이 나오고요. 그리고 역경을 깨달음의 길로 바꾸라. 그리고 평생 수행을 유지하라. 마음 수련이 잘 되고 있는지 평가하라. 마음 수련의 서약들. 그래서 좋은 마음을 내는 마음의 태도를 갖는 주제가 이렇게 이어져 있습니다. 이 한 권을 한 달 동안 해봐요. 그래서 이렇게 분야, 이렇게 좀 나눠서 범위를 정해서 제가 올려드린 대로 보고 토론하는 거니까요. 명상책은 한 번 읽고 다 이해하기는 어려워요. 그래서 수행 관련된 책을 하나 읽고 또 다른 책을 읽고 다른 책을 읽고 이렇게 되면서 점점 점점 수행에 대한 깊이가 조금씩 조금씩 깊어지고 넓어지게 되는 겁니다.
자, 특정 명상만 공부하는 분들 많이 계세요. 좋아요. 그것도 열심히 하시면 좋아요. 하지만 두루두루 큰 범위로 공부를 하시게 되면은 그 명상의 기원이 어떻게 나왔는지, 그 원리가 뭔지 조금씩 조금씩 더 바르게 이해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책으로 공부하는 시간 갖고 있으니까요. 수행독서 모임 관심 있는 분들은 신청해 주시기 바랍니다. 또 하나는 화요일 날 하는 MBCT예요. MBCT는 마음챙김에 기반한 인지치료라고 합니다. 그래서 Mindfulness Based Cognitive Therapy 그래가지고 이 MBCT는 우울증 치료로 아주 많이 알려져 있죠. 과거 우울증 치료의 많은 이론이 이제 백이나 앨리스나 이런 분들이 갖고 있는 뭐 비합리적 신념, 역기능적 사고 뭐 이런 걸 토대로 사람의 어떤 생각의 구조를 조금씩 조금씩 수정하는 그게 이제 인지치료인데요. 마음챙김의 인지치료는 마음챙김이 갖고 있는 어떤 태도, 그리고 수행의 방법 이런 걸 통해 가지고 마음의 구조를 조금 더 견고하고 편안하고 수용적으로 바꿔가는 방법입니다. MBCT는 굉장히 효과가 좋아요. 좋고 8주간 연습을 하기 때문에 매번마다 과제가 많이 나갑니다. 그 과제를 열심히 하시면 명상도 좀 하게 되고, 그리고 자기 자신을 점검하게도 되고, 또 우울에 대한 자기 이해가 생기게 돼요. 그래서 지난 기수도 MBCT 한 분들이 굉장히 만족도가 높았습니다. 기본 책이 이제 뭐 마음챙김으로 우울을 지나는 법, 이런 책이 번역되어 있고요. 그리고 마음챙김에 기초한 인지치료 있는데, 이 책을 보는 게 아니라 강의 자료는 제가 다 갖고 있으니까 강의 그냥 들어와서 편안하게 참여하시면 되고, 제가 내드리는 이제 숙제, 그리고 명상 실습, 이런 거 해가지고 8주간 같이 하는 겁니다. 마음챙김을 전혀 이해하지 못하고 있다? 상관없어요. 예, MBCT는 상관없습니다. 아주 쉬운 기초적인 단계부터 해요. 그래서 우울이 어떤 건가를 이해도 하고, 그리고 마음챙김의 기초적인 훈련부터 하나하나 체계적으로 가니까 우울증을 치료하거나 내지 예방하고 싶은 분들, 그리고 우울이 아니더라도 불안이나 정서적으로 힘들거나 그리고 조금 더 건강한 마음을 계속 갖고 싶다 하시는 분들이 들어오시면 도움이 됩니다. 서양에서는 이 mindfulness가 심리치료에서 가장 많이 사용하고 있어요, 지금. 그 중에 대표적인 게 MBCT라고 보면 됩니다. 수요일은 매주 수요일은 위빠사나 수행을 해요. 위빠사나 수행은 계열이 여러 가지가 있습니다. 예. 근데 그 중에서 쉐우민 수행을 주로 여기서는 공부합니다. 쉐우민에서 나온 책이 총 5권이 있어요. 근데 5권 중에 한 권 한 권씩 우리가 읽으면서 제가 풀이를 해드립니다. 그래서 8월에는 이 법은 어디에나 라는 책을 읽고 공부를 해요. 신청하시면은 제가 이 책을 보내드릴 거예요. 그리고 한 절 읽고 제가 설명해드리고 또 한 절 읽고 설명해드리고, 그래서 이 다소 이제 불교적인 용어도 나오고 빨리어도 나오기 때문에 조금 조금 이해하고 그리고 공부하는 겁니다. 그래서 위빠사나 수행은 인터뷰하는 시간 같고요. 그리고 책으로 공부하는 시간 같고, 그리고 일상에서의 알아차림 수행하는 시간 같고요. 또 앉아서 하는 정자명상 같고, 그래서 2시간을 이렇게 진행합니다. 위빠사나 수행을 신청하신 분은 매일 거의 토요일만 빼고 진행하는 내려놓기 명상도 함께 참여하게 됩니다. 그래서 mindfulness를 조금 이해하고, 아니면 뭐 처음이라도 상관없어요. 예, 조금 더 깊이 있는 수행을 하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위빠사나 수행 들어와서 천천히 천천히 공부하시면 돼요. 자, 그리고 매일 아침에 아침 명상이 있습니다. 매일은 아니고요. 토요일하고 일요일은 빼고 아침 6시 10분부터 6시 40분까지 30분간 명상을 해요. 이거는 마음챙김 명상, 정자 명상으로 합니다. 네. 비디오 끄고 마이크 끄고 들어와서 제가 안내해 드리는 대로 그냥 따라 하시면 돼요. 그리고 매주 금요일 날은 인터뷰하는 시간 같습니다. 자, 매일 아침 30분 명상하는 거 쉽지 않아요. 굉장히 어렵고 힘듭니다. 그죠? 일찍 일어나서. 근데 이 30분의 명상이 여러분의 하루를 더 안정되고 편안하게 이끌 수 있습니다. 좋은 습관을 들이기에는 이렇게 같이 명상하는 게 좋아요. 그리고 금요일날 질문도 받고 인터뷰하니까 여러분이 갖고 있는 명상에 대한 이해가 조금씩 조금씩 넓어지리라 봅니다. 그리고 이제 토요일만 빼고 매일 모이는 내려놓기 명상이 있어요. 이것은 밤에 10시 10분부터 30분까지 20분간만 합니다. 자, 여러분 20분도 힘들어요. 처음 하시는 분들은. 예. 그래서 꾸준하게 하려는 마음으로 만든 거니까 20분간 명상을 비슷해요. 아침 명상이나 저녁 명상이나 내용은 비슷합니다.
근데 명상의 내용은 조금씩 바뀌어요. 그래서 월 초반에는 약간의 이제 이완하는 훈련을 좀 많이 하고, 중반에는 약간의 주의 기울임 내지 집중하는 훈련을 하고, 그리고 후반에는 알아차림, 또 알아차림을 확산하는 훈련을 합니다. 그래서 계속 계속 이거를 월마다 반복해요. 이렇게 주로 5가지 프로그램을 합니다. 특강은 아직 제가 계획이 없는데 특강이 만들어지면은 따로 블로그에다가 공지를 해드리겠습니다. 그리고 지금은 7월이니까 7월에 특강이 한번 있어요. 특강이 언제냐면은 22일 날 특강이 있습니다. 마음챙김 맛보기, 마음챙김 명상 맛보기 특강이에요. 이 특강을 들어오시면은 2시간 반 동안 마음챙김을 좀 이해하는 시간을 좀 갖게 됩니다. 예. 그래서 원하시는 분은 신청해 주시면 돼요. 자, 그리고 마지막으로 중요한 건데요. 마음챙김 연구소에서는 항암 중인 분들에게는 명상 비용을 받지 않습니다. 그러니까 줌으로 하는 프로그램은 지금 제가 소개드린 거는 다 줌으로 하는 거예요. 나는 암이 걸렸는데 완치 판정이 안 났어. 그런 분들 얼마든지 신청해 주세요. 예, 그래서 명상 통해서 마음도 편안해지고, 또 마음이 편안해지면 또 몸도 조금씩 조금씩 좋아질 수 있습니다. 예, 이거를 친구 참여로 제가 정했어요. 아픈 분들과 친구가 되겠다 하는 마음으로 이 장학금을 친구 참여로 했습니다. 그래서 주변에 여러분 이 영상을 본 분들 소개를 해주셔도 좋습니다. 그래서 몇몇 분들이 들어와서 지금 계속 명상 공부하고 있고요. 명상 통해서 많이 좋아지고 있습니다. 자, 그리고 명상 공부하고 싶은데 저는 경제적으로 어려워요. 이런 분은 경제적 배려라는 또 장학제도가 있습니다. 이거는 50%를 할인해 드려요. 예. 50%를 할인해 드리니까 비용이 너무 비싸고 좀 부담스럽다 하시는 분은 저는 경제적 배려를 신청할게요 라고 저한테 연락 주시면 돼요. 예, 그러면 50% 할인된 금액으로 제가 접수받고 해드리겠습니다. 저는요 50%도 어려워요 하시는 분들 개인적으로 연락 주세요. 네, 공부하고 싶은데 경제적으로 어려워서 공부를 못하는 분들은 없게끔 제가 도와드리겠습니다. 네, 얼마든지 연락 주세요. 자, 여러분 <clears throat> 뭐 이거는 광고를 해드려야 되는지 모르겠는데 개인 심리 상담도 하고 있고 개인적으로 또 명상 PT 개인 지도도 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명상을 좀 개별적으로 좀 배우고 싶다 하시는 분은 직접 방문하셔도 좋고 또 줌으로도 강의를 해드리니까 안내를 해드리니까 신청하셔도 돼요. 제가 전화번호 위에다 올려놓을 테니까 그거 보시고요. 그리고 블로그에도 계속 제 연락처가 있으니까 언제든 궁금한 거 문의 주시기 바랍니다. 네, 고맙습니다. 또 뵙겠습니다.